어, 오늘 날씨가 좀 추운데 제가 요 어, 멘탈 충전소 요 팻말 보이죠? 요 돌, 돌에 걸 써놓은 거. 어, 여기서 지금 짜, 어, 촬영하고 있는 동안에는 아주 따뜻합니다. 왜냐하면 여기에 남향이 돼서 햇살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뿐 아니고 이 농막 안도 아주 따뜻합니다. 어, 제가 오전에는 얼음썰매 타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지금은 요 밑에 풍경들을 같이 내려가서 한번 보도록 하죠. 여기에 한번 와보세요. 원래 사람들이 작년에 내려가다가 이게 많이 미끄러지고 다쳤어요. 그래서 제가 여기를 이 쇠를 이렇게 내려갈 때 미끄러지지 않게끔, 왜냐면 여기가 철사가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상당히 미끄러워요. 그래서 이걸 제가 이렇게 놔 놓으니까 사람들이 아주 안전하게 이렇게 발을 딛고 내려갈 수 있습니다. 음, 이제 어, 같이 내려와야 돼요. 음. 이렇게 내려와서 예, 안전하게 이제 내려올 수 있습니다. 그렇죠. 어, 옆에 이, 이 시끄러운 소리는 어, 가족들이 지금 놀러와서 즐겁게 보내는 그런 모습입니다.
아, 어저께 유튜브에 올라온 아저씨인갑다.
아, 보셨나요?
아저씨 유튜브 보고 이거 찾아왔어.
<laughs> 아, 한번, 한번 보여주십시오.
아니, 어른 안 궁금했는데.
우리 이 단란한 가족분이 오셨는데 <laughs> 제 유튜브 보고 오셨답니다. <laughs> 아이고, 반갑습니다. 네. 안녕. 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이고, 예쁘네. 예, 이렇게 또 인연이 이렇게 됩니다. 어, 전혀 모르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제 유튜브 보고 또 이렇게 얼었는 거 확인하러 오셨다는 소리 듣고 되게 또 반갑네요. 자, 이쪽으로 한번, 한번 볼까요? 어, 여기는 아침에 제가 썰매를 한번 탔던 그건데, 저 안에까지도 안전해요. 근데 <laughs> 어, 더 들어가면 여기는 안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안쪽은 아주 아직 덜 얼었고, 그래도 바람이 이렇게 찬바람이 부니까 얼음이 녹진 않고 그대로 있습니다. 아이고, 우리 귀여운 여기 공주님들 한번 보세요. <laughs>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. 아이고, 어, 어, 죽진 않아. 얕아서. 어. 아이들이 아주 재밌습니다. 예. 그래서 어, 어, 아직은 여기 얼음이 제대로 안 얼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안 왔는데 아마 이게 어, 많이 두껍게 얼면 사람들이 많이 올 것 같아요. 어, 오늘 저희들은 아침부터 일찍 와가지고 어, 얼음 썰매도 타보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일도 하고 이랬는데 저희들은 뭐 좀 있으면 이제 또 넘어가야 될 시간입니다. 아, 그래도 어, 여기 이렇게 와서 어, 행복해하는 또 이렇게 이웃분들도 보고 하니까 상당히 좋네요. 자, 오늘 철마 멘탈 충전소 앞에 있는 얼음 썰매를, 썰매장을 제가 이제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. 지금 얼음이 아주 두껍게 얼었죠? 제가 이걸 촬영하면서 한번 얼음을 한번 타보겠습니다. 와, 제가 얼음 위를 이렇게 쭉 타고 있습니다. 와, 오호, 아주 재밌네요. 예. 마치 이게 그냥 물처럼 보이는데 얼음이에요, 얼음. 어, 벌써 이렇게 알고 이렇게 가족끼리 놀러 오는 사람들도 이렇게 벌써 있습니다. 어, 이건 아는 사람들만 알아요. 어, 모르는 사람들은 여기가 뭐 얼음이 있는지도 알 수도 없고, 그래서 여기 오는 사람들은 해마다 이게 찾아오죠. 어, 아이고, 이쁜 공주님이 이쪽으로 쪼, 어, 뛰어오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오, <laughs> 얼음을 발로 지금 격파하고 있습니다. 격파. 야, 넘어지지 않게 이게 발에, 아, 그걸 딱 시, 시켰네. 어이구. <laughs> 오, 미끄러워, 미끄러워. <laughs> 어우, 재밌게 여기 얼음 썰매를 타고 있습니다. <laughs> 어이구. <laughs> 재밌어? 어. <laughs> 어우, 제가 촬영을 좀 하려고 했는데 손이 시려서 촬영 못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만 촬영할게요. 아, 얼음 위에 새가 한 마리 왔습니다. <laughs> 이 새 이름은 뭐 뭔지는 몰라도 제 바로 옆에 있어요. 어, 도망도 안 가는데요. 얼음 위에 뭐 물게 있나? 얼음 위에 이렇게 예쁜 새가 한 마리 와 있어요. 조금 더 확대해 볼까요? 어떻게 생겼는지. 오, 빨라요, 빨라요, 빨라요. 어. 와, 한번 따라가겠는데?